안녕하세요.
한 번 더 볼까, 얘들아?
박진티비, 네, 박재민티비의 박재민입니다. 자, 오늘은 포켓몬 가오레 칩, 그 뭐지? 그 전용 이 칩이요.
솔직히 웃어줘야 돼.
전용 슬리브 해야 되는데 일단 그게 있어요. 일단 다 일단 해보기로 하고 세 개 뽑았거든요.
편집자라고 웃어줘야 돼. 어, 이게 유튜브 쇼츠랑 인스타 릴스에서 많이 뜨다고 하더라고요.
그래서 일단 랜덤으로 여기서 세 개 뽑아가지고 갈 거예요.
근데 이거는 영상 춤추는 거 뭔가 싫어서가 아니라 노래 가사랑 노래 그 분위기 때문에 싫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
랜덤 일단 세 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
일부러 약간 킹받으라는 그 의미인 느낌이 아닐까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
여기 하나 뽑을게요. 아, 텅비도 텅비도 하나.
자, 다음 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다음
자, 여러분들 이번에는 눈물을 준비하세요.
기라티나 하나.
자, 그럼 쓰도록 하겠습니다.
그 다음에 뮤 하나. 자, 일단 이렇게 세 개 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뮤부터.
네, 저 영상은 유튜브를 접는다는 분들이 정말 당장 유튜브 검색창에 유튜브 접습니다만 해도 나오더라고.
뮤, 뮤, 뮤. 자, 일단 이걸 내려놓고 이렇게 찍고,
근데 이해는 가. 또 저렇게 틀려줘야 돼. 이해는 가는 게 나도 스물다섯 살밖에 안 먹은 응애 재원이긴 하지만은 많은 유튜버들 댓글들을 보면 상처받고 힘들어하시고 진짜 어른들 중에서도 접는 사람들이 있는데 진짜 응애 미니들은 얼마나 상처받겠어.
네, 이거를 고 받으면 끝. 일단 하나 완료. 제가, 아, 제가 찍기 전에 여러 개를 해놨어요.
그래서 이해는 가긴 하는데 그 특유의 분위기가 많기 때문에 사람들이 킹받아하는 느낌이 있나 봐요, 여러분들.
솔거려, 네, 여거 이름 뭐지? 그래, 아니 전스모. 자, 그래, 여러, 여러 개 연습을 해놨어요.
아, 그 말라충도 있긴 필요해. 말라충 이거 이것도 있어야 돼.
자, 그 다음 기라티나.
이거 댓글창에 이거 이것도 있어야 돼. 마지막 영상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아까처럼 이거를 떼고
이것도 꼭 있어. 난 이게 제일 열받아. 저는 지금 앞에 거 나온 것들 중에서는 열받는 거 그래 사실 다 이해가 가고 그런데 이게 제일 열받아.
이거를 넣어주면 끝. 여기 넣어주고, 마지막 하나. 자, 또 어딨지? 여기다. 자, 이거를 또 이렇게 다 어, 안에 넣고 그냥 끝. 자, 다 했습니다.
자, 여러분들 뭔지 아시겠어요?
자, 이렇게, 이렇게 하기에는 섭섭하니까.
모르겠죠? 네, 그런 영상입니다. 네, 저러고 결과물 안 보여줘요. 뭔가 이건 아니라도 카메라로 뭔가 멋있게 찍어.
자, 그럼 그거, 그거 해보자.
근데 결과물을 안 보여줘. 뭐 아니면은 뭐, 뭐 찍어. 찍는데 내가 뭔가를 해. 자, 이걸 이렇게 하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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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보여줘.
어, 뭐 할까?
찍는 과정만 보여줘.
랜덤에서 뭐 나는지 맞추, 맞추기.
그 내일 올리겠습니다. 다른 영상을 확인해보세요.
그거 합시다. 오케이. 자, 그럼 일단 이렇게 섞고.
이러면서 없어. 찾아보면은 좀 개화나. 그리고 이런 것들 중에서 그냥 움짤로 돼 있는 것도 있죠.
자, 일단 그럼 저는 여거, 여거, 여거게, 여게,
재밌는 거 움짤로 들어있는 거. 거기다가 노래만 넣어. 그 다음에 위에 보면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하고 댓글 들어가면 이 댓글은 쿠팡 비즈니스의 협찬을 받은 뭔가 해서 들어가 보면 꼭 그런 쇼츠들이 많아.
여거, 썬더, 썬더 같다. 아, 파이어와 가까웠는데 아깝다. 자, 이게, 아, 이거 나 솔거래 나왔다, 나.
또 여러분들 유튜브 쇼츠 중에 또 열받는 게 뭐가 있냐면, 어 맞아, 중국 제품 광고하는 것도 있고 그것도 나중에 내가 찍어볼 예정입니다.
반복을 섞어. 솔거래 어딘지 몰라. 오케이, 그 다음. 에, 에. 기라티나?
아무튼 쇼츠 하면은 뭔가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올릴 수 있는 영상인 만큼 조금 킹받는 요소가 좀 있는 것 같아.
뭐야? 아, 제크로모. 자, 그럼 또 섞고, 섞고, 섞고. 여거.
그중에서도 이제 사람들이 많이 공감하는 게 아무래도 그 이해가 안 되는 우리가 재미들을 이해할 수 없듯이 노래가 이해가 안 되는 영상들이 자주 나오면은
레시라무. 아, 피카츄, 피카츄도 오네. 자, 자, 마지막으로 딱 두 번만 더 해볼게요. 자, 이거. 기라티나?
어? 어 그러네? 나 즐거운 세상 올렸는데 쇼츠를?
아, 뮤츠.
지금 즐거운 세상이지?
이런 식으로 이해가 안 되는 행동들을 하는 사람들이 자기 유튜브 채널 이름도 까먹을 애가 있는데 그만큼 쇼츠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쩔 수 없이 킹받는 그런 영상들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
뮤. 아, 피카츄. 자, 이렇게 다 됐습니다. 자, 그럼 일단 다 있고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
근데 님들도 몰랐잖아요.
안녕.
여러분들 님들도 몰랐잖아요. 아, 그리고.